어린 시절 저는 텍사스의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소유한 목장에서 여름을 보냈습니다. 저는 풍력 발전기를 수리하고 소를 예방접종하며 다른 일들을 도왔습니다. 우리는 매 오후에 특히 소프트 오페라를 시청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카라반 클럽에 속해 있었는데 이는 에어스트림 트레일러 소유주들의 그룹으로 미국과 캐나다 주위를 함께 여행했고 몇 해마다 우리도 이 카라반에 참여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차에 에어스트림을 끌어붙이고 300명의 다른 에어스트림 모험가들과 일치시켜 여행을 떠날 때면 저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정말로 사랑하고 숭배했으며 그 여행을 기다렸습니다. 특정 여행 중 10살이었습니다. 저는 차 뒷자리에 큰 벤치 시트에서 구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운전을 했고 할머니는 동승자 좌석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이 여행 동안 흡연을 했고 저는 그 냄새를 싫어했습니다. 그 나이에 저는 추정치를 만들고 작은 산수를 하는 어떤 핑계든 찾을 것이었습니다. 연비를 계산하고 식료품 지출과 같은 그런 쓸데없는 통계를 구했습니다. 흡연에 관한 광고 캠페인을 듣고 있었습니다. 세부 내용은 기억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한 대의 담배를 피우면 당신의 삶에서 몇 분을 빼앗아 갑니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아마도 한 대당 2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저는 할머니를 위해 그 수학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루에 피우는 담배의 대략적인 수를 추정하고 담배당 퍼프의 수 등을 추정했습니다. 합리적인 숫자를 도출했다고 확신할 때 차 앞으로 머리를 넣고 할머니 어깨를 쿡 짚고 자랑스럽게 선언했습니다. 퍼프당 2분씩이야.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9년을 빼앗아갔습니다. 저는 그 후에 일어난 일에 대한 매우 생생한 기억을 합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일어났습니다. 저는 저의 똑똑함과 산수 기술에 대한 박수를 기대했습니다. 제프, 너는 정말 똑똑하구나. 너는 몇 가지 까다로운 추정을 했겠지? 연간의 분수를 계산하고 몇 번의 나눗셈을 해봤겠지? 하지만 할머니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뒷좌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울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침묵으로 운전하던 할아버지는 고속도로의 어깨에 차를 세웠습니다. 그는 차를 내려와 내 차문을 열고 나를 따라오기를 기다렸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우 지적하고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결코 가혹한 말을 한 적이 없었으며 아마 이번이 처음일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와의 이 분야에서 어떤 경험이나 결과를 예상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트레일러 옆에 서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저를 쳐다보았고 잠시의 침묵 뒤에 부드럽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제프, 언젠가는 알게 될 거야. 친절하다는 것이 영리한 것보다 어렵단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선물과 선택 사이의 차이입니다. 영리함은 선물입니다. 친절함은 선택입니다. 선물은 쉽지만 결국 주어집니다. 선택은 어려울 수 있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선물에 굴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선택에 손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선물을 가진 그룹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는 똑똑하고 능력 있는 두뇌의 선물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입학은 경쟁이기 때문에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영리한 조직이지 않았다면 입학청장은 여러분을 받아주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의 똑똑함은 여러분이 기적의 나라를 여행하게 될 때 유용할 겁니다. 우리 인간들은 우리가 기획한 대로 우리 자신을 놀라게 할 겁니다. 우리는 깨끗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법을 발명하고 그 방법을 많이 만들어낼 겁니다. 원자 단위로 우리는 세포 벽에 들어가고 수리를 할 수 있는 작은 기계들을 조립할 것입니다. 이 달에는 비범하면서도 불가피한 소식이 전해집니다. 우리가 생명체를 합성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우리는 그거를 합성뿐 아니라 명세에 맞게 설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심지어 여러분이 인간 두뇌를 이해하는 것을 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줄즈 베른, 마크 트웨인, 갈릴레오, 뉴턴, 이 모든 시대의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을 제일로 살고 싶어 했을 겁니다. 문명으로서 우리는 여러 가지 선물을 가질 것이며 여러분 앞에 앉아 있는 것처럼 여러분 개개인도 많은 개별적인 선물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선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여러분의 선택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것이냐에 대해 얘기하고 싶습니다. 16년 전 아마존을 시작하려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웹 사용이 연간 2300%씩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빠르게 성장하는 것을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었습니다. 수백만 권의 도서가 있는 온라인 서점을 만들어 보자는 아이디어는 물리적 세계에서는 간단히 존재할 수 없는 것이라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당시 저는 딱 30살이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저의 아내 맥켄지에게 직장을 그만두고 이 미친 짓을 해보고 싶다고 말했지만 대부분의 스타트업이 성공하지 않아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맥켄지는 프린스턴 출신이고 지금 여기 두 번째 줄에 앉아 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그걸 해보라 말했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창고 발명가였습니다. 시멘트로 가득 찬 타이어로 만든 자동 게이트 클로저, 어떻게든 동작하지 않는 우산과 알루미늄 호일로 만든 태양 에너지로 요리하는 기기, 형제 자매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베이킹 팬 알람 등을 발명했습니다. 저는 항상 발명가가 되고 싶었고 그녀는 나에게 내 열정을 따르라 원했습니다. 나는 뉴욕시의 금융회사에서 매우 똑똑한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고 매우 존경하는 훌륭한 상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상사에게 인터넷에서 책을 판매하는 회사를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저를 센트럴파크에서 긴 산책으로 데려가 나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고 마침내 말했습니다. 그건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아. 하지만 이미 좋은 직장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 나은 아이디어일 거야. 이 논리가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었고 그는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 48시간 동안 생각해보라고 설득했습니다. 그 시점에서 그것은 정말로 어려운 선택이었지만 궁극적으로 저는 시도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실패해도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아예 시도하지 않은 결정에는 언제나 괴로워할 것 같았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열정을 따라가기로 결정했고 저는 그 선택에 자랑스러워합니다. 내일부터는 매우 현실적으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이 스스로 처음부터 쓰는 삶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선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요? 관성이 여러분의 길이 될까요? 아니면 여러분의 열정을 따를 건가요? 여러분은 규범을 따를 건가요? 아니면 독창적일 건가요? 여러분은 편한 삶을 선택할 건가요? 아니면 봉사와 모험의 삶을 택할 건가요? 여러분은 비판에 굴복할 건가요? 아니면 신념에 따를 건가요? 여러분이 틀렸을 때 속임수를 쓸 것인지, 사과를 할 것인지, 여러분이 거부감에 대한 마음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사랑에 빠졌을 때 행동할 것인지, 혹은 안전한 선택을 할 것인지, 약간은 대담해질 것인지, 힘들 때 포기할 건지, 끈질길 건지, 혹은 여러분은 비관적일 것인지, 건설자가 될 것인지.
남을 해치기 위해 영리할 건가요? 아니면 친절할 건가요? 저는 예언을 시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이 80세가 되어 개인적인 삶 이야기에 가장 간결하고 의미 있는 순간을 나레이션 할 때 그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한 선택의 연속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훌륭한 이야기를 쌓아가세요. 감사하며 행운을 빕니다.